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땡하. 자, 우리 형님들에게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요, 2024년 마부 핵심 옵션과 이제 꼭 가져가야 할 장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가 동일해요. 망토 하나 알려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대체 불가 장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옵션입니다. 예, 마부에서 챙길 수 있는 대체 불가 옵션은 스피 저율입니다. 이 스피 저율 같은 경우에는 투구에 붙일 수 있어요. 투구에 붙일 수 있습니다. 최소 2줄 이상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 대체 불가 0tier냐? 이게 제가 실험을 해본 결과 이 모든 이제 크론 같은 지역, 크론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68 이상 일반 몹, 정예 몹 전부 스킬 피해를 사용하고 있어요. 2타 중에 1타는 반드시 스킬 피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스피 저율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1tier 옵션은 자, 무추공저예요. 무추공저이고요. 이거는 이제 PVP와 PVE, PVE는 다 하시는 거니까 PVP까지 하신다. 그럼 대체 불가 1tier입니다. 이것도 무추공저가 굉장히 좋아요. 이게 무추공보다 무추공저가 높아도 효율은 좀 떨어지지만 적용이 됩니다. 이것도 실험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피저 같은 경우는 PVE만 즐겼을 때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우리 농사꾼 형님들의 전용 옵션이에요. PVP까지 즐기시려면 무추공저가 굉장히 좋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좋은 게 피저. 그 다음에 이제 공격력입니다. 다들 이제 스피율이 높으실 거예요. 스피율이 높으실 건데 이 스피율이 높아짐으로써 효율을 볼 수 있는 건 이제 공격력이겠죠? 이제 공격력 굉장히 좋습니다. 후반 갈수록 공격력이 굉장히 좋아요. 그 다음에 똥옵. 이제 챙기면 똥옵이라는 옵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무공조율 굉장히 똥옵이에요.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요. 안 좋습니다. 매우 안 좋아요. 그 다음에 방어력입니다. 방어력 같은 경우가 2당 1의 피해 감소가 붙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고요. 회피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용케 형님들 용케 형님들한테도 솔직히 회피는 그렇게 좋은 옵션은 아니에요. 예, 이 게임이 명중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명중이 굉장히 우해서 회피가 안 뜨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처음부터 갈게요. 무기 특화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력 붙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새벽 은빛과 로타 가신 형님들은 이제 적중 옵션들을 챙기시면서 PVP에서 더욱 활약을 하실 수 있겠죠. 이거는 자신들한테 맞는 적중 옵션들 가져가시면 되고요. 투구입니다. 투구 정말 중요해요. 투구에 스피저율이 달리거든요. 스피저율 반드시 두 줄 이상 가져가시고요. 이제 그 다음에 한 줄로는 피저, 그 다음에 뭐 PVP 피저, 쟁을 하고 계시다면 PVP 피저 한 줄 붙어도 그냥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 줄 노리는 거 비추해요. 안 떠. 돌리다가 진짜 운 좋게 하는 거 아니면 안 떠요. 예, 포기하세요. 두 줄 이상이면은 장땡이다. 자, 다음은 상의입니다. 이 상의 같은 경우는 이제 금피저 두 줄 이상 가져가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. 왜냐? 상의몹 90%가 근거리 몹이기 때문에 금피저 두 줄 이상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지만 피저, 피저, 막 금피저 이렇게 떴다. 세 줄 유효다. 멈추세요. 괜히 또 막 근거리 피해자 막 두 줄 이상 뽑겠다고 그거 돌리지 말고, 예, 그냥 멈추십시오. 세 줄 유효면 멈추시는 걸 추천드려요. 세 줄 유효면 멈추는 걸 추천. 자, 다음은 망토와 장갑입니다. 망토와 장갑은 이제 동일하게 옵션이 붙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력 두 줄 이상 가져가시고요. 그 다음에 명중과 PVP죠. 이거는 이제 PVP를 하신다고 하면은 PVP 피저 챙기시면 되겠고요. 명중이 붙었다. 뭐 그냥 냅두세요. 공격력 두 줄 이상만 붙었으면. 세 줄은 욕심입니다. 예, 제가 세 줄 노렸다가 날아갔거든요. 저처럼 바보짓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허리띠예요. 허리띠 같은 경우는 이제 무추공저가 붙죠. 허리띠와 바지에. 허리띠와 바지에 무추공저가 붙는데요. 무추공저 두 줄 이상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한 줄로 내성을 가시던지, 이제 뭐 무추공저, 이제 방어적인 부분은 충분하다. 그럼 뭐 내성으로 몰빵하셔도 됩니다. PB 활약하고 싶다. 몰빵해도 된다. 뭐 벨트 같은 경우는 빙결 내성, 뭐 바지 같은 경우는 기절 내성 붙이시면 되겠죠. 자, 다음은 신발입니다. 신발 같은 경우는 피저 두 줄 이상 챙기는 걸 추천드리고요. 원피저 한 줄, 뭐 피저 두 줄에 원피저 한 줄, 뭐 뜨면은 뭐 thank you 하고 그냥 가져가세요. 괜히 또 피저 세 줄 막 이렇게 챙기려고 하지 마시고요. Thank you 하고 그냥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은 그냥 세 줄 유효면은 그냥 Thank you야. 세 줄 유효가 더럽게 안 떠요. 자, 그 다음에 반지입니다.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추공, 무공증 두 줄 이상, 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짜투리로 만약에 명중이 뜬다 그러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세 줄은 진짜 욕심이야. 뭐 추피 떠도 되겠네요. 예. 추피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귀걸이입니다. 귀걸이도 진짜 중요해요. 방어적인 면에서 굉장히 효율을 많이 뽑아먹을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, 자, 무추공저입니다. 먼저 무추공저 PVP도 하신다면 무추공저 두 줄 이상 추천드리고요. 뭐 농사만 하시겠다 그럼 그냥 피저랑 무추공저 세 줄 유효 뜨면 그냥 멈춰버려. 예. 굳이 뭐 피저 세 줄 뭐 이런 거 뽑으려고 하지 마시고 피저 플러스 무추공저 세 줄이면 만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팔찌입니다. 자, 팔찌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검은 예외가 없어요. 치명타 두 줄 이상 추천드리고요. 추천이 아니야. 가야요. 가야 해요. 가야 해. 예, 치명타 두 줄 이상 무조건 가야 돼요. 그 다음에 뭐 공이나 치피율이 뜨면은 스탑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근데 뭐 치명타 두 줄이 떴는데 막 추피도 떴다 그러면 그냥 멈추세요. 예, 추피도 뭐 유효 옵션이잖아. 예, 멈추십시오. 자, 그 외에 이제 클래스들은 공 세 줄, 올 뭐 공 플러스 피저 세 줄 유효면 충분하겠죠. 뭐 추피도 가능. 근데 공격력이 효율이 좋습니다. 공격력이 효율이 좋아요. 자, 다음은 목걸이에요. 목걸이 같은 경우도 공격력, 그 다음에 피저 세 줄 유효다 그러면 끝입니다. 예, 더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예, 이게 최고야. 최고야. 자, 이렇게 마부를 알려드렸는데요. 다들 행운 마부 꼭 완작하시는 걸 완작하시길 기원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장비입니다. 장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, 아직도. 자, 망토 같은 경우 이 대체 불가 장비가 있습니다. 바로 사상가 망토인데요. 이 망토 같은 경우 스피 저율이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. 다른 거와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. 이거 안 가면 뭐 갈 건데? 예? <laughs> 뭐 갈 건데? 갈 게 없습니다. 네, 망토는 무조건 사상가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혹시라도 은하보라 파괴자를 끼고 있다, 바꾸세요. 예, 바꾸십시오. 확 달라집니다. 사냥이든 PVP든 확 달라져요. 자, 다음은 상의랑 바지인데요. 이거는 근데 이제 획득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요. 왜냐면 시튼 보스가 드랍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.
하지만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죄다 똥업들만 가득하기 때문에 예술가 천바지를 얻는다? 그냥 끝이에요. 거의 전설 하위 호환템입니다. 스피저율이 달린 아이템이거든요. 둘 다. 예, 스피저율이 달렸어요. 둘 다. 예, 셔츠도 마찬가지고 청바지도 마찬가지고. 이게 물론 뭐 구할 수만 있다면 최고지만 구하기가 사실상 힘들 거예요. 뭐 나중에 서버 이전 열리면 보부상들 많이 올 거잖아요. 대형 서버 가가지고 보부상들 오면은 그때 뭐 구매하시던지 아니면은 라인을 들어가시는 방법밖에 없겠죠. 자, 다들 득템하시는 걸 기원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2024년 핵심 마부들과 그 다음에 대체 불가 아이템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올게요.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이 후원코드 등록 안 하신 분들께서는 후원코드 등록 인댕샵 8030이고요. 후원코드 등록은 인게임 내 상점에 들어가셔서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요. 인댕샵 8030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는 댓글에 한방 등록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요. 꼭 등록하시고요. 1월 달에 나오는 쿠폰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이미 기존에 등록을 하신 후원자 형님들께서는 후원 등록 연장을 한 번씩 해주셔야 됩니다. 두 달밖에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두 달 안에 후원 등록 연장을 하셔야지 제가 쿠폰을 드릴 때 드릴 수가 있어요. 연장을 안 하시고 두 달이 지나면 후원 등록이 풀리기 때문에 제가 드릴 수가 없습니다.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정보 가져올게요. 바이열.